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가 자진 사퇴한 후 새로운 장관 후보자가 지명됐습니다. 김승희 전 의원입니다. 김승희 후보자는 지난 이십 대 국회의원의 비례대표로 입성해 자유한국당 원내 부대표까지 자리했습니다. 하지만 혐오 조장과 막말로 인해 국회 윤리위 제소된 이력이 있으며 그런 이유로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힘 공천에서조차 탈락했던 인물입니다. 어째서 자신들이 부정한 인물을 장관 후보자로 지명한 것인지 이해할 수 없다는 의견이 빗발칩니다. 김승희 후보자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시월 당시 박능후 복지부 장관에게 질의하는 과정에서 치매와 건망증이 다르냐고 물은 뒤 대통령 기록관 추진 문제에 화를 낸 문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관련 예산을 심의 의결한 것을 두고 이쯤 되면 주치의뿐만 아니라 복지부가 기억력을 잘 챙겨야 한다며 국가 치매 책임제는 대통령 일 호 공약이라 말했습니다. 즉, 대통령을 치매라 비꼰 셈입니다. 해당 발언 이후 민주당 의원들은 거세게 반발했고 재차 사과를 요구했으나 김 후보자는 끝까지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김 후보자가 식약처장으로 근무하던 이천십오 년 가짜 백수오 파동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후보자는 당시 독성이 들어있는 가짜 백수오인 이엽 우피소에 대해 섭취에 따른 인체 위해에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단한다고 발언해 많은 국민들을 분노케 했습니다. 이 외에도 김 후보자가 이 년 가까이 법무법인에서 근무한 이력도 논란입니다. 해당 법무법인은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 등 김 후보자의 직무와 관련된 분야를 주력으로 하고 있어 이해충돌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국회 보건복지위 소속 민주당 의원 일동은 김승희 복지부 장관 후보자 내정을 즉각 철회하고 제대로 된 후보를 새롭게 인선하라는 내용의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민주당은 정치 불신과 혐오를 야기해 사회적 비난을 자초하고 심지어 자신들의 공천에서조차 탈락시킨 인물을 복지부 장관 후보자로 내정한 윤석열 정부의 인사 철학이 무엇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다면서 후보자 내정을 철회하고 새롭게 후보를 인선하라고 밝혔습니다. 오죽하면 야당 의원들 사이에서 차라리 아빠 찬스 정호영이 낫다는 얘기가 돌 정도라고 합니다. 한편 함께 지명된 박순애 교육부 장관의 경우 서울대 행정대학원 교수로 활동해온 만큼 교육 전문가가 아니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정부 인선에서 여성이 적다는 지적을 받아온 윤석열 대통령이 억지로 여성을 끼워 맞추기 한 것 아니냐는 시선도 존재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